자, 안녕하십니까. 자, <clears throat> 오늘 또 하루 또 잘 지내셨습니까? 자, today is 2024 December 13th, Friday. 자, 오늘은 2024년 12월 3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TGIF, Thank God it's Friday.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또 주말이 시작됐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또 즐거운 또 주말을 보낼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뭐 한문과 영어만 가르치는 게 아니고 우리가요, 이렇게 <clears throat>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요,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그런 상식들이 있습니다. 상식. 예, 상식. Common sense라 그러죠. 반드시 알아야 될 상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경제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경제에 대해서 그 경제 용어를 잘 모르면요, 우리가 <clears throat> 경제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를 모르면 우리가 뭐 뉴스를 보거나 또 뭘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요, 오늘은 그 경제 용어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선생님이 경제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경제 전문가들이 또 경제에 대해서 아주 통달한 그런 아주 훌륭한 사람들도 이렇게 설명을 하면 그 용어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용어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들어도 아무리 좋은 지식을 가지고 설명을 해도 그 용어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아주 쉽게, 그리고 모든 경제 용어는 다 한자어입니다. 한자어인데 그 뜻을 가르치지 않고 그냥 설명을 하면요, 그 용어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아주 쉽게 청소년들이 들어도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제 금리란 무엇인가, 또 금리 인상의 결과는 어떻고 금리 인하하게 되면 어떤 결과를 낳게 되는가. 자, 우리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이 아주 쉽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리라는 건요. 자, 금이라는 건 돈을 뜻하는 거죠. 돈, 돈, 금리. 자, 이건 일월 이자, 즉 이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금리라는 것은 은행 이자율을 얘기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돈의 가격, 즉 이자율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요, 이걸 금리란 다른 말로 이제 이율이라고도 하죠. 이율, 예, 이율. 야, 이 율자는요, 비율 율자입니다. 예, 이율을 우리가 보통 이제 금리라 하는데, 자, 우리가 그 <clears throat> 금리는요, 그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서 우리가 대출, 거기서 대출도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은행에 저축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이율이라는 것은 바로 그걸 뜻하는 겁니다. 영어로는 이제 뭐 interest, 이율이라는 것은 그 interest라는 겁니다. 그래서 rate라는 것은 비율. 그러니까 금리 이율을 영어로 이제 interest rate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금리를 인상했다, 금리를 인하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건 인상이라고 하고요. 끌인자에다 윗상자, 끌어올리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라는 것은요, 금리를 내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금리를 내리는 걸 우리가 <clears throat> 금리 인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금리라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물가, 또 실업률, 통화량, 환율, 수출과 수입, 국가 등 국가 경제에 아주 전방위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금리에 대해서 <clears throat> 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리가 <clears throat> 오르면, 금리가 인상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요. 금리가 오르면 한마디로 돈이 쉽게 <clears throat> 쉽게 얘기하면요. 돈의 가치가 무거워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주 무거워진다. 여기서 무거워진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요. 돈을 이렇게 쉽게 쉽게 쓰지 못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돈이 이렇게 자꾸 무거워지니까 돈을 함부로 쓰지 못하는 겁니다. 함부로 쓰지 못하는 거고, 금리 인하라는 것은요, 금리가 한마디로 가벼워진다는 뜻입니다. 가벼워진다. 돈이 가벼워진다라고 이해하면 좀 쉽습니다. 가벼워지면 어때요? 굉장히 쓰기가 편하죠. 쓰기가 편하지만 무거워지면 어때요? <clears throat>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금리가 인상이 되면요, <clears throat> 사람들은 어때요? 은행에 저축을 많이 하게 되죠. 저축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축. 네. 쌓을 저자에다 쌓을 축자. 예. 은행에 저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금리가 만약에 요즘 작년까지만 하더라도요, 새마을금고에서 보통 이율이 보통 연 5%까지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연 5%라면 1억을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는 겁니까? 연 1억을 집어넣으면 500만 원이 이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1000만 원이 집어넣으면 50만 원이 이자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금리가 인상이 되면 저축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축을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요. 자, 은행에 돈을 이율이 높으니까 은행에 돈을 집어넣고 어떻게 되냐면 거기서 나오는 이자를 가지고 거기서 돈을 불리게 됩니다. 돈을 불리게 되고 대신 또 이제 사람들이요, 주식 있죠? 예, 주식을 별로 하질 않아요. 덜 하게 됩니다. 왜? 은행 이율이 좋으니까 은행에 돈을 자꾸 집어넣게 됩니다. 아, 돈을 집어넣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율이 높으니까요. 자, 우리가 은행에 저축하면 돈이 많으면 저축하면 좋죠. 그런데 그 기업들이나 또는 돈이 없는 사람은 대출 있죠. 대출. 돈을 빌리는 걸 대출이라 그런다. 예. 예. 은행에서 대출 받는 걸 꺼리게 돼요. 왜? 이율이 높으니까. 이자율이 높으니까 대출이 감소된다. 대출이 감소된다. 이렇게. 대출이 감소되게 됩니다. 그리고 자, 기업에서도 은행에서 이렇게 돈을 빌려가지고 대출 받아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려도 이율이 높으니까 꺼리게 돼요. 그래서 투자가 줄어드는 투자가, 예. 자, 투자를 한다는 것은 뭡니까? 회사 규모를 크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공장이라면 뭐 기계 같은 것도 여러 필요한 기계 같은 것도 더 많이 설비하고 하는 그런 투자 같은 것도 시설을 좀 개선시키고 하는 그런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런 또 연구 용역을 많이 줘가지고 좀 더 더 연구하고 해야 되는데 은행에서 돈 빌리기가 힘드니까, 예, 투자가 줄어들죠. 예, 투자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가 인상되면요. 그래서 돈이 잘 돌지가 않습니다. 돈이 돌지가 않다 보니까 경제가 조금 약간 침체해집니다. 침체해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은행에다 자꾸 돈을 집어넣으니까 한마디로 수요가 감소됩니다. 수요라는 것은 이제 뭐냐면 그 수요라는 개념은요. 이 수요라는 개념은 아마 뭐 아시는 분도 다 아시지만 우리 청소년들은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수요라는 것은 뭘 이렇게 그 구입하고자 하는, 사고자 하는 그런 욕망을 수요라 합니다. 그런 수요가, 그 수요, 영어는 이제 demand라 그러죠. demand. 뭘 이렇게 요구하는 겁니다. 뭔가 살려고 하는 그런 게 수요가 줄어들게 됩니다. 자, 수요가 감소되게 됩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이 되면요, 누구는 좋아집니다. 즉, 돈이 좀, 목돈이 있는 사람들은 은행에 저축을 해가지고, 예, 돈을 불릴 수가 있지만, 저 사람들이 주식하는 것도 그 저축을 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도 별로 안 하게 되고 대출도 받기 힘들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도 잘 안 되고 또 투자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그 실업률이 좀 높아집니다. 예, 실업률도 높아집니다. 예, 실업률도 실업이라는 거는요, 그 직업을 잃게 되는 것을 실업이라는 겁니다. 실업률이 좀 증가되게 됩니다. 왜? 그 각 기업에서 투자를 좀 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실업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수요가 줄어들다 보니까 물가는 좀 안정이 됩니다. 물가가 안정이 돼. 예, 물가가 안정이 됩니다. 예. 왜냐하면 경제라는 것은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수요가 많으면 물가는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자, 어느 정도의 그런 그 어떤 물건이 있는데 그걸 사는 사람이 많게 되면 어때요? 그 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죠. 물가는 오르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사는 사람이 적으면 물가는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가 좀 안정이 되고 뭔가 물가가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상이 되면요, 또 나름대로의 그런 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자, 이렇습니다. 근데 금리 인하가 되면 이거 완전히 반대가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돈이 가벼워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벼워지니까 어때요? 돈이 가벼워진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요. 자, 사람들이 은행에 저축을 해봤자, 자, 생각해 보세요. 은행 이율이 1% 또는 0%인 경우도 실제 미국에서도 있었고 일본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은행 이율이 0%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은행에 저축을 안 해요. 왜? 저축해봤자 도움이 안 돼. 저축을 안 해요. 그러니까 저축이 아주 감소하게 됩니다. 저축이 감소하게 되고 또 그 다음 대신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집어넣는 게 아니고 주식 투자를 많이 하게 됩니다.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주식 투자를 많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은행에서 돈 빌리기가 어때요? 대출이 쉬워지죠. 예, 대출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대출이 많아지다 보니까 또 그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어떻습니까? 부동산에 많이 투자하게 되죠. 그러니까 부동산이 자, 부동산 수요가 많아지니까 부동산 가격이 어때요? 부동산 가격이 예, 상승하게 됩니다. 부동산 가격이 야, 부동산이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토지나 그런 건물 같은 걸 우리가 부동산이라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동산 가격이 수요가 많으니까 부동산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또 각 기업에서는요, 많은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투자가 예, 기업에서 많은 투자를 하게 되니까 기업이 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또 실업률이 적어지죠. 실업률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실업률이 예, 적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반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신 이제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다 보니까 물가는 어때요? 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는요. 자, 언제 하냐면요. 바로 이제 그 불황이 닥치게 되면요. 불황이라는 것은 경기가 아주 안 좋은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경기가 아주 안 좋을 때는 금리 인하를 해가지고, 그 경제 성장세를 이렇게 끌어올릴 필요가 있을 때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합니다. 왜? 사람들 너무 저축만 하지 말고 돈 좀 쓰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대출도 많이 받아가지고 좀 투자도 하고, 예, 그래서 그렇게 돼서 이제 사람들이 자꾸 돈을 써야지만 기업에서도 어때요? 기업에서도 물건들을 막 많이 만들어내게 되죠. 또 물건들을 많이 만들어내게 되면 또 이거 실업률도 적어지게 되죠. 예, 그래서 한때 미국도요, 각국의 기준 금리가 0에 가까워질 때가 있었습니다. 또 심지어는 일본 같은 데서는 마이너스 금리를 했던 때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금리라는 것은 오히려 은행에 집어넣으면 오히려 손해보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은행에 저축을 안 합니다. 거의 대부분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되면 뭔가 경제가 활성화되는 것도 있는데 물가가 또 지나치게 오르기 때문에 자, 금리를 다시 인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제에는요, 사실은 어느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안 됩니다. 치우치면 안 되고, 아무리 금리 인상이 또 돈 있는 사람들에게는 저축을 할 수 있어서 좋지만, 금리 인상을 많이 하다 보면 또 투자가 안 되고 주식이 사람들이 주식 투자도 안 하게 되고, 주식 투자를 안 하게 되면 어때요? 그 회사들은요, 상장 주식을 가진 그 주식회사에서는 자금을 그걸 끌어들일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금리 인상이 되면요, 바로 그 주식 시장도 이렇게 하락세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경제라는 것은요, 항상 중용의 원리에 의해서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게 되면 항상 문제가 돼 있습니다. 항상 그 밸런스를 유지해야 됩니다. 자, 요즘은 이제 금리를 또 인상하고 있죠. 예. 근데 자, 금리를 인상한 이유는요, 너무 물가가 오르니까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예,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예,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요, 그 외국 자본들이 미국 자금, 그 미국 시장으로 돈이 이동하게 됩니다. 왜? 미국의 금리가 높으니까 거기서 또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미국 자본시장으로, 미국 그 은행으로 우리가 돈이 이동되기 때문에 그 미국으로 많은 자본들이 그 우리나라의 자본이 유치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금리를 인상하면 우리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하면 또 우리도 그 금리 인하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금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라는 게 있거든요. 환율. 자, 환율이라는 것은 자, 환율은 exchange rate라고 그래가지고요, 우리나라 돈하고 달러하고 바꾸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자, 미국 금리가 인상이 되면요. 자, 금리 인상이 되면요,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요, 금리 인상이 되면 그 우리나라 그 은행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외국 투자가들이 우리나라 은행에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원화 가치는 높아지게 되죠. 원화 가치가 높아진다는 것은 뭘 의미하냐면요, 환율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전에 자, 그 1달러에 1200원이 만약에 그 환율이 1000원으로 떨어졌다면 우리나라 그만큼 원화 가치가 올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외국 투자가들이 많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는 오르고 환율은 떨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수출은 감소하게 되지만 수입은 증가하게 됩니다. 왜? 적은 돈으로서 더 많은 것들을 우리가 수입할 수 있기 때문에 수입은 증가하게 되고 수출은 감소하게 됩니다. 근데 금리 인하가 되면요, 우리나라에 투자했던 투자가들이 은행에서 돈을 또 다 빼가지고 또 다른 나라에 그 금리가 높은 그런 그 나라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그만큼 외국 투자가들이 또 다 빠지기 때문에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원화 가치가 떨어진다는 것은 다른 말로 환율이 오른다는 겁니다. 환율이 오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뭐 수입은 감소할 수 있고 수출은 또 증가할 수 있는 또 그런 또 순기능적인 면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상과 금리 인하가 어떤 그 역할을 하는가, 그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가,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높을 때와 환율이 낮을 때. 자, 그래서 환율이 떨어지는 것은 우리나라의 그 원화 가치가 그만큼 오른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것은 바로 금리 인상이 될 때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또 오르게 되는 거고요. 금리 인하가 될 때 우리나라 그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환율은 높아지는 거. 이거 똑같은 개념입니다. 원화 가치가, 환율이 오른다는 것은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그만큼 떨어진다는 겁니다. 왜? 1달러에 1,000원짜리가 갑자기 1,400원으로 뛰면 우리나라 원화 가치는 그만큼 평가절하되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평가절하됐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평가절하. 그 다음에 원화 가치가 오르는 걸 평가절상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절상이라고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예, 절상, 절하. 예. 자, 그래서 평가절하는요, 영어로 devaluation이라고 그러고요. 가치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가치가 떨어졌다는 거고, 그 다음에 가치가 올랐다는 건 이제 appreciation이라고 표현합니다. appreciation이라는 것은 영어로 원래 감사하다 그런 뜻입니다. 또, 무엇을 이렇게 높이 인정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높이 인정하다. 그래서 원화 가치를 그만큼 인정해 준다 해서 영어로 appreciation, 우리말로는 평가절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금리에 대해서 알아봤고, 금리 인상이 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가, 금리 인하가 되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가에 대해서 학습했고요. 또 환율이 오르고 내리는 걸 우리가 환율이 내릴 때를 우리가 평가절상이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올랐다 해서 평가절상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이 오르는 건 원화 가치가 그만큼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평가절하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오늘 학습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유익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